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섬들아 내 앞에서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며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뤘느냐? 누가 처음부터 반대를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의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의 안방에 아무리 오래 앉아 있어도 그 집이 내 것이 되지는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들은 남의 것이라도 오랫동안 자신이 사용하면 자신의 것처럼 착각하여 주인 행세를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21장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포도원 주인이 멀리 여행을 떠나며 농부에게 세를 주고 떠났습니다. 열매를 거둘 때가 되어 세를 받으러 종을 보냈더니 농부들이 그를 매질하고 죽였습니다. 다시 종을 보냈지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이번에는 상속자인 아들을 보냈습니다. 아들은 주인과 같은 존재이기에 달라질 줄 알았지만 농부들은 저가 상속자니 저를 죽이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될 거라 여겨 아들마저 죽였습니다. 결국 주인은 그들을 멸하고 다른 사람에게 포도원을 세를 주게 된다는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비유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범하는 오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이죠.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여 각 나라들이여 내게 나오라. 와서 한번 변론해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답답해 하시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엇이 그토록 속상하실까요? 2절입니다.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동방에서 한 정복자를 세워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한 자가 누구냐? 열방을 무릎 꿇리고 열왕들을 친 자가 누구냐? 그들을 마음대로 꺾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행하셨으나 알지 못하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안타까움을 표시하시는 거죠. 3절과 4절입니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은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그 모든 일을 행하신 분, 세상을 쥐락펴락 하시는 분, 지금뿐 아니라 나중까지도 그렇게 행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오늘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과연 그분을 믿는 만큼 우리는 그분을 그만큼 대접하며 인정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렇지 못한 그 백성을 보며 안타까워하셨고요. 오늘 우리를 보면서도 똑같은 마음으로 안타까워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제가 받은 감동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삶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귀하게 인정하며 사는 삶이 있게 해달라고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다스림을 받으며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내가 사는 동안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다스림을 받아 살게 하옵소서. 사는 동안 순간순간 하나님을 잊고 살며 하나님을 놓치고 사는 모습들이 있음을 고백하나니 여호와여 함께해 주옵소서. 여호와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